대부분은 보면 1년, 6개월에서 1년은 걸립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것도 경험적으로 해보면 어디 학술지를 contact해서 내가 내야 될지부터 모릅니다. 처음 하신 분들. 그래서 우리도 SCI나 SCI Expanded나 이렇게 Scopus가 조금 그래도 훨씬 수월하게 됩니다. 국내 학술지 정도로. 근데 SCI Expanded나 SCI를 하려고 하는 분들이 제일 큰 어려움이 굉장히 어디 학술지를 contact해야 되는지부터, 또는 어디 어디 학교에서 짚어줬다 치더라도 그럼 cover letter는 어떻게 쓰고 어디다가 contact을 하고 어떻게 올리는 것조차도 몰라요. 그래서 간단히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지만 Expanded와 SCI가 있는 거고 Scopus가 있는 거고 impact factor에 따라 다른 건데, 대부분 굉장히 천차만별이긴 하지만 우리가 2.5 이상만 돼도 굉장히 우수한 논문입니다, 보면. <clears throat> 그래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이제 저널을 찾는 것부터 못 찾습니다. 처음 하신 분들은 어디서 이걸 찾아야 되는 거예요? 처음 접하신 분들은. 그래서 이 찾는 것도 이제 아까 이런데 웹사이트에서 찾는 거니까 좀 알려주시고 하면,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작성을 해서 우리가 해보면은 아까 cover letter 작성하는 것도 어려워요. 이게 보면 이 틀이 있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어떤